Hi 베베들, 그동안 잘 지냈어? 나는 요즘 유튜브 댓글 보는 낙으로 사는데 유튜브 댓글 보다가 이제 가을 웜이 할 수 있는 메이크업을 해달라는 댓글을 하나 봤어. 근데 그 댓글을 보자마자 어 진짜 너무 하고 싶은 거야, 가을 웜 메이크업을. 그것도 눈화장은 엄청 딥하게 하는 그런 메이크업을 하고 싶어서 후다닥 찍어왔어. 오늘도 같이 한번 메이크업 해보자. <laughs> 오늘도 입생로랑 프라이머를 사용해줄 거야. 나 요즘에 그때도 얘기했던 것처럼 이 프라이머에 너무 빠져가지고 그때부터 맨날 나갈 때마다 이거만 쓰고 있어. 그리고 파운데이션은 오랜만에 헤라 블랙 파운데이션 사용했어. 나는 바닐라 컬러 사용했는데 이 컬러가 나한테 진짜 잘 맞아. 조금 얼굴 톤이 화사해지는 느낌? 동동 뜬다기보다는 자연스럽게 내 피부에서 한 톤 up된다고 보면 될 것 같아. 나는 기존에 와이 이십일 호 쿠션이나 파운데이션을 잘 사용하니까 구매할 때 참고해줘. <laughs> 그리고 언제나 그랬듯 오늘도 헤라 블러 프라이밍 파우더를 사용할 거야. 내가 노래를 들을 때도 하나에 꽂히면 그거를 계속 듣는단 말이야. 정말 하루 왼종일? 화장품도 똑같아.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이거만 써. 얘도 마찬가지고 이제 눈썹 그리면서 쓸 아이브로우도 어, 베베들이 잘 알듯 클리오 킬브로우를 사용했어. 근데 나만 그런 거 아니지? 다들 노래 막 좋은 거 있으면 계속 그것만 듣게 되고 화장품도 하나에 꽂히면은 자꾸 그것만 쓰게 되고 그러지 않아? 새로 사더라도? 나만 그런 거 아니라고 해줘. 어쨌든 이렇게 애교살까지 그려주고 그 다음에는 진짜 중요해. 오늘은 아이 메이크업이 제일 중요해. 내가 오늘 사용한 섀도우 팔레트는 에뛰드 플레이 컬러 아이즈 미니의 커피 브루잉이라는 컬러야. 나는 가을 웜톤 화장 한번 해주세요 라는 댓글을 봤을 때 어? 에뛰드 플레이 컬러 아이즈 미니의 커피 브루잉을 써야겠다 라는 생각이 머리에 확 꽂혔었어. <laughs> 여튼 여기까지 잘 따라왔다면 이제 제일 중요해. 팔레트 안에 있는 다섯 번째 컬러를 사용해줄 거야. 이거는 진짜 완전 찐 브라운 컬러거든? 붉은기가 하나도 없어. 근데 지금 영상에서 보는 것처럼 쌍꺼풀 라인 위로는 손에 힘을 빼고 블렌딩 해줘야 돼. 삼각존도 꼼꼼하게 채워주고 마지막 글리터 섀도우로는 언더를 채워줄 거야. 근데 나는 원래 눈두덩이에도 되게 많이 바르는 편인데 오늘은 언더에만 딱 포인트 줬어. 그리고 이제 말하기도 좀 지겨운 마스카라는 클리오 킬래쉬를 사용하겠습니다.
<laughs> 요즘 브라운 마스카라가 진짜 많아. 근데 같은 브라운 마스카라지만 컬러는 또 다 달라. 오늘 메이크업은 이 클리오 킬래쉬의 초코 브라운 컬러가 딱일 거라고 생각해서 요걸 선택했어. 아니나 다를까 벌써부터 아이 메이크업이 정말 예쁘네요. 진짜. <laughs> 그리고 아이라이너는 디칸 제품 사용해줄 거야. 요즘 이 아이라이너에 내가 조금 빠져있어. 내가 영상마다 좀 자주 말했었는데 나는 원래 아이라인을 안 그린다 그랬었잖아. 그게 다 아이라이너는 연하다고 해도 다 진해가지고 부담스러워서 안 했던 건데 요건 컬러가 진짜 연해서 자주 쓰게 되더라고. 그리고 다시 섀도우 팔레트로 돌아와서 첫 번째 글리터 섀도우로 쌍꺼풀 라인에만 소량 얹어줘. 영상에서 보는 것처럼 정말 소량 얹어줘야 돼. 안 그러면 메이크업이 너무 진해져. 그 다음은 쉐딩! 쉐딩도 언제나 사용했던 레어카인드 쉐딩을 사용하겠습니다. 코는 좀 적당히 쉐딩해줬고 뭐 턱은 언제나 그랬듯 가장 진한 컬러로 가장 열심히 쉐딩해줬어. 필수야 필수. <laughs> 그리고 블러셔도 섀도우 팔레트를 사용해줄 거야. 처음에 눈 화장할 때 두 가지 매트 섀도우를 사용했던 거 기억하지? 딱 그 두 가지 컬러를 사용해서 블러셔 연출을 해줄 생각이야. 한 컬러만 바르는 것보다 두 컬러 바르는 게 예쁘고 두 컬러보다 세 컬러 바르는 게 진짜 예뻐. 어떤 화장을 하던지 간에. 블러셔도 마찬가지지만 립도 하나 바르는 것보다 두 개 바르는 게 훨 예뻐. 나는 오늘 엔디어 매트립 컬러 틴트 두 가지 컬러를 함께 발라줬어. 먼저 베이스는 이 호 디어 베이지를 슬슬슬 깔아줬습니다. 얘는 단독으로도 예쁜데 다른 컬러랑 발라줬을 때도 정말 예뻐. 나는 사 호 디어 칠리랑 함께 발라줬어. 지금 이 두 가지 조합 나는 되게 잘 바르는데 오늘 화장이 유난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그리고 하이라이터는 스톤브릭의 글리터 섀도우로 해줄 거야. 나는 원래 하이라이터 그냥 사용하는 것보다 글리터 섀도우를 하이라이터로 연출을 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 싱글 글리터 섀도우 중에서는 얘가 제일 사용하기 좋은 것 같아, 하이라이터로. 오랜만에 또 마음에 드는 거 찾았다. <laughs> 입술 산에도 이렇게 발라주면 진짜 예쁘지 않아? <laughs> 결론은 여기까지 잘 따라왔다면 오늘 메이크업도 완성이라고.